그러나 메시아로 온 사람은 내가 온 것은 너희들의 안팎 전후사회의 생사경을 초월해가지고 하나님과 내가 동거하는 자리에 갖다 접붙여지고 왔다. 아와. 그런 고마운 분이 어디에 있어요? 어? 얼굴과 모습 수천 년 차이에 거리를 갖고 있지만 그 거리를 없애기 위해 왔던 자리는 그 놀라운 복된 자를 우리가 찾아서라도 돈을 줘서 사서라도 만들어서라도 만들어야 할 그런 입장인데 생각지 하지 않고 만들고 노력지 않은 그 자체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딸이라고 하니 그런 몰상식한 분자가 있을 수 없어요. 그럼 하나님의 아들들은 내 영의 증거를 내야 하나님과 그 아들이 살고 있는 전통, tradition, 전통 알아? 내 아버지의 대신자가 될 수밖에 없다면 그 아래 서 있는 나는 지옥의 멸망권에 파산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벗어나야 합니다. 그 가운데서 내 눈, 내 코, 입, 내 귀, 내 이마, 내 머리가 그래 다 벗어난 내 눈이야? 아니야. 내 귀야? 아니야. 내 코야? 아니야. 내 입이야? 아니야. 내 머리도 아니야. 숨꾸는 목둥이도 아니고 이 목둥이에 달린 나리도 아니는 자들을 부정할 도리 없습니다. 부정적 군을 밟고 나서 긍정적 자유일체의 열매 관계에서 수 있다면 그 모든 전부도 나와 더불어 같이 크고 나와 더불어 같이 살고 나와 더불어 어느 한시 한번 떨어질 수 있는 관계가 있다면 떨어진 만큼 달라진 거예요. 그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알아?
아버지 알아?
그 아버지 아들이
그 아버지 아들이 예수 알아?
말해봐요.
말해봐요. 안 되는 사람. 무서운 말이에요. 끔찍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넘어가가지고 여기에 앉은 그 문영이라는 사람이 뭐라는 사람이야? 어? 여기 이름 있는 사람들도 어?
연정은우 하나 더 있어? 연정은 오른 눈하고 이 왼눈이 1.2 도가 더 있어? 같습니까? 누나, 바른 누나, 아무리 바른 말이 눈이 훌륭하더라도 너는 왼눈 나를 닮아 있어. 나를 닮지 않는다고 하는 그 바른 눈 자체는 나와야 너의 눈은 달라. 높은 자리에 아른 자리에 동서남북 방향 위치 달라. 형제가 다릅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다릅니다. 그런 부모를 모시고 사는 사람, 천국의 하늘나라라는 것은 세계를 포괄해 가지고 품고 사랑할 수 있는 본향의 터전이 하늘나라인데 하늘나라가 있을 수 없어. 아버지가 어떻게 생겨서? 아버지가 어떻게 생각해요? 아버지는 아들을 닮았고 아들도 아버지를 닮아서 내게 필요한 것은 여기 하나도 없었어. 살다 보니 하나님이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의 자리가 어떻다는 것을 알다 보니 내가 닮아가고 내 속에는 그 하나님의 아들딸의 전통이 뿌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전통 가운데 핏줄이 연결되고 핏줄이 연결 전통이 하나 되면은 그 아들, 딸은 아버지, 어머니의 어디에 안 닮은 것이 없을 수 있어야만 된다는데 닮아서요. 여러분 네 깔이 있어. 콧깔, 귓깔, 달팽이 깔깔깔깔깔. 그래서 청청하지 않아요. 순리적이 아닙니다. 여러분 남자로서의 여자를 사랑한다고 할 때 그 남자가 여자를 사랑한다는 그 맛이 순리적 맛이야? 매끈매끈한 맛이야? 대문 올라가는 맛이야? 날아가는 맛이야? 하나님이 좋아하는 전통은 그런데 내가 어머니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는 그분들 되고 나와의 그 어머니 아버지의 살것도 같고 백석이 백돈이 될 텐데 19만 나를 내 깔은 어디서 나와서 문제예요. 오색인 여기 왜 생겼어? 단색인 여기 될 텐데. 5월 단어를 해봐요.
5월 단으로서 뭐예요? 단죄 무슨 단죄요? 설말에 내산하고 인내 천재 내죄를 다룬 그 틀에는 뭐예요? 5월 단로. 5월 단로를 넘어 사는 사람은 지옥 가 있다는 말이에요. 5월 단로를 밟고 사는 사람은 천국에 있다는 말이에요. 문 선생님의